자, 그럼 어디 찍고 갈까요?
어디가 나을까요?
그러면 좀 골목길도 있고 이런 데 가려면 그래, 강남으로 가보자. 강남.
강남이요?
강남 큰 길도 가고, 아니면 신촌 쪽으로 가볼까요? 아, 신촌 쪽으로 가서 신촌 쪽 가면서 차선 변경도 해보고, 거기 이제 가면 막 좌회전 우회전도 하니까, 그래서 연남동 골목길로 가봅시다.
음, 네네. 네.
좋아, 그럼 가봅시다. 내가 그냥 안내해 줄게요.
네.
자, 출발. 자, 이거 끄고, 혹시 주유해봤죠?
주유, 네.
자, 갑시다. 이거 주유도 해야 돼. 지금 기름이 없어. <laughs> 자, 앞으로 나갈 거예요. 저 차 안 올 때. 일단 제가 가면서 어느 정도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네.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제 우회전해서 나가면 돼요. 저기 양화대교 건너갈 거예요. 양화대교.
깜빡이 켜야 될까요?
깜빡이 켜주고, 우측 깜빡이 켜줘요. 그리고 이제 차 오나 보는 거야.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제 저기 한 300m 가다가 우회전 할 거야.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야, 모닝 그 정도 몰 정도면 잘할 것 같은데.
근데 옛날에 몰아봐가지고 한 5년 됐을걸요?
그게 몇 년 전이야? 5년?
<laughs> 네.
그 앞에 크게 사고 났어요?
아, 네.
세게 박았어요?
네.
아이고. 왜? 그 브레이크, 그 못 봤어, 앞에를?
그 차가 이게 좌회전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피해갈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그냥.
본인이, 아, 걔를 이제 피해서 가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그냥 쿵 박아버린 거야.
네. 근데 그게 <laughs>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자, 이제 저 앞에 봐봐요. 저 앞차 안 가죠? 비상 깜빡이 킨 차 안 가는 차거든?
네.
그럼 제가 여기서 나가주는 거야, 미리.
네.
우리는 우회전 할 거니까, 자, 우회전 할 거니까 오른쪽 붙어가야 되는데 얘 때문에 잠깐 피했다가 다시 들어갈 거야.
다시 일로 들어가요?
이제 저 빨간 신호에서 우회전. 이제 오른쪽 들어가야죠, 우회전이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는 쟤 지나면서 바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음.
자, 우회전.
제 따라가는 거죠?
이제 따라가면 돼요. 자, 일단 차 오나 보고, 안 오죠?
네.
왼쪽에 안 오고, 사람 있나 보고, 사람 있죠? 이제 스톱.
네.
저 양화대교 올라갈 거예요.
어디요? 여기요?
왼쪽, 왼쪽.
아, 네.
그러니까 올라갈 거니까 맨 오른쪽 붙지 말고 약간 이렇게 나가야 돼. 그럼 이제 여기 사람이 없을 때 이제 나가면 돼요.
네.
자, 여기 사람 지나가고, 사람 오나 봐봐. 여기도 없죠?
네.
없죠? 출발. 자, 엑셀 밟으면 왼쪽 차 오나 한번 보고, 자, 가. 밟으면서. 오케이, 이제 직진. 자, 직진하면서 이제 속도를 내줘야 돼요.
네.
옆차랑 비슷하게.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봐요.
일단 차선 변경 좋아. <laughs> 차가 없으니까 잘하네. 차가 있으면 두려운 거예요. 자, 일단 차선 맞추는 방법부터 보자.
네.
지금 본인 지금 잘 맞거든요.
네.
가운데보다 약간만 왼쪽에 있게. 그러니까 운전자 몸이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도 돼요.
네.
근데 그러면 약간 오른쪽 쏠린 거니까 너무 왼쪽으로 바싹 안 붙어도 돼.
네.
가운데 한번 있어봐요. 가운데. 본인이.
가운데요?
이 화살표 위에 있게 해봐.
네.
차 신경 쓰지 말고. 한번 본인이 가운데 있게 해봐요.
있는데요.
가운데 있게 해봐. 괜찮아. 자, 운전자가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봐. 이게 가운데요?
네.
지금 가운데야? 그러면 가운데로 가. <laughs> 그냥 지금 본인 느낌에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이 차가 정 가운데로 가는 거야. 본인이 느끼기에.
음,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시각 차이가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꾸 왼쪽으로 붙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왼쪽으로 붙는 거야.
음,
그냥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면 딱 정상으로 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요건 됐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가운데로 간다는 느낌으로. 자, 일단 직진. 일단 기름이 다 떨어졌네. 불 들어왔죠?
네.
가다 주유소 있으면 이제 기름 주유도 해볼게. 주유 해봤죠?
뒤요? 네.
카드는 내가 줄 테니까 본인이 주유해봐요.
<laughs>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습니다.
어,
자, 쭉 가. 이렇게 앞으로 갈 때는 굳이 뭐 사이드 미러 보지 말고, 그냥 정면만 보고 가면 돼요.
음,
이럴 때 버스 쳐다보지 말고 속도를 조금 더 내면 딱 좋겠는데.
네. 아, 지금은 무서워요.
무서워서? 알았어. 이렇게 나란히 가면 불안하지 않아요?
네.
약 300m 앞
그래서 조금 더 내는 게 좋아. 그럴 때는
아,
신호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빨리 지나가 버리는 게 좋아요.
그냥 버스가 빨리 지나가길 바라.
시속 50km 구간입니다.
<laughs> 저 버스가 저 앞에 버스 때문에 빨리 못 간 거예요. 자, 우린 직진합니다. 일단 홍대 쪽도 들어가 볼 거예요. 홍대 와봤어요?
홍대요? 아니.
안 와봤어요?
아, 가보긴 했죠. 전철 타고.
가봤어요?
<laughs>
이제 홍대 쪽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한번.
네.
자, 속력을 좀 낼까요? 아, 속도를 좀 못 낸다.
지금 무서워가지고.
속도가 좀 그러니까 좀 약간 흐름만 맞춰봐봐. 조금만 더 내면 돼. 그렇게 뭐 우리가 빨리 가는 게 아니라서 조금만 더 속력을 낸다 생각하게.
네.
좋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합시다. 아, 근데 가면 안 되겠다.
왜요?
저기 지금 앞에 저 트럭이 서 있는 것 같아, 느낌에. 한번 가봐요. 자, 이런 경우도 이렇게 가다가 안 가죠, 저 앞차.
네.
그럼 왼쪽으로 다시 나가야 돼요. 그렇지.
우린 저 내려가서 홍대 입구역 사거리에서 우회전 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좀 저 내려가야 돼, 언덕을. 홍대 입구역 사거리 그쪽 홍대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람이 좀 있어요. 거기는 좀 좁은 데다가 사람이 좀 있는 곳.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을 좀 피해가면서 이렇게 조심해서 가야 되는 거고.
네.
쫄지 마세요.
네.
내가 위험하면 잡아줄게.
음,
지금 그러면 크루즈로 혼자도 운전해봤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왜 옛날에 모닝 끌 때는 혼자 운전해봤다며?
그때는 네, 가르쳐 줄 사람도 없고, 네, 그리고 직장을 다녀야 되니까 직장이 좀 멀었거든요.
아, 직장도 멀고 가르쳐줄 사람도 없고 그냥 혼자 그냥 막 겁 없이 막 끌고 다녔는 거.
그래가지고, 네, 그죠. 네, 혼자 그냥 막 끌고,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원래 멋 모르면 그래.
음.
그땐 연수 안 받았어요?
네, 그때 좀 운전면허증 따고 한 몇 년 있다가 그 산 거라서 한 1년 뒤? 했나?
그러니까 좀 불안하지 않았어?
어. 그때는 자신감,
아, 자신감이 막 그냥 충만했구나. 아, 차도 샀겠다.
네,
그냥 끌고 나가면 되겠지.
그죠.
<laughs> 야, 그럼 그때 트라우마가 없어요? 막 사고 났을 때 깜짝 놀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계속 이제 탔다 안 탔다 막 그랬죠. 그래서 막 한 1만 킬로 탔나? <laughs> 네.
아, 불안해서. 좋아. 이제 우린 저기 내려가서 이제 우회전 할 거야. 요번 말고 다음에서. 이렇게 차 많은데 막 불안하진 않죠?
약 300m 전방에
아니요, 불안해요.
아, 좀 불안해요?
네, 차가 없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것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같아요.
시속
일단 차가
그리고
60km 구간입니다.
많으면,
뒤에 차가 있는 게 그게 더 신경이 많이 쓰여가지고.
아, 내 뒤에?
네네.
아, 내 뒷차를 신경 쓰는구나.
네네네. 그때 한번 그 렌트를 해서 옛날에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렌트를 했는데 그 뭐지?
네. 네.
뒤에 너무 안 가니까 속도를 안 내니까 <laughs> 팡팡거리더.
아, 빵빵거리니까. 자, 이제 오른쪽으로 붙읍시다. 그렇지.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뒤에 차를 그래서 두려워해.
음, 맞아요.
뒤에 차가 바싹바싹 붙으면,
좀 안 붙었으면 좋겠는데.
바싹 붙으니까 이제, 아, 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요.
음,
갑툭튀. 이럴 때 이제 나가 피하면 안 돼요. 속도만 줄이고.
음,
자, 이제 여기서 우회전합니다.
자, 일단 우회전할 때 그 이제 각도를 봐야 돼요.
네.
급커브면 핸들이 좀 많이 돌아갈 거고, 좀 완만한 커브는 핸들이 조금만 돌아가고.
음,
근데 보통 반 바퀴에서 한 바퀴 정도면 웬만하면 다 돌아요.
네네.
그러면 돌 때 급커브다. 그러면 최소한 그 꺾이는 이 도로 있죠.
네.
꺾이기 시작하는 데가 사이드 미러까지는 가야 돼요.
아,
위치가. 그러니까 저 바닥에 만약에 저 나무가 있잖아.
네.
그러면 저 하얀 나무 있죠. 하얀 거, 하얀색.
네.
걔가 사이드 미러. 이때쯤 그 꺾이는 데가 그때쯤 이제 꺾기 시작해야 되고, 핸들을 보통 반 바퀴에서 이렇게 한 바퀴 정도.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핸들 돌리는 요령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똑바로 됐을 때 풀고, 대신 속도는 급하면 급할수록 더 줄이고, 완만하면 약간 엑셀을 밟으면서 가고.
음, 음, 음. 네.
그리고 시선은 계속 길을 봐야 돼. 가는 쪽.
네.
그럼 이제 우회전할 때 왼쪽에 직진차 오나 봐야죠. 직진차가 오나.
아,
그러니까 왼쪽 확인해주고 좌회전차 오나. 그리고 여기가 길이 좀 좁아요.
네.
좁은 데는 저쪽에서 좌회전차가 오면 무조건 우린 서 있어야 돼.
음,
왜냐면 걔네가 우선이니까. 자, 갑시다. 자, 일단 직진 신호니까 횡단보도 빨간불이겠죠.
네.
일단 붙어주고.
여기,
그렇지, 여기에요. 저기 이제 횡단보도 때문에 차들이 서 있는 거고. 자, 이제 움직이죠. 그럼 이제 같이 움직이면서 여기는 이제 약간 완만하네, 그지? 한번 이렇게 한 손으로 꺾는 거예요. 자, 가면서. 아, 글로 가지 말고. 자, 이제 꺾어요. 지금부터. 그렇지, 꺾이기 시작하는 데부터. 됐어. 그럼 이제 보는 거야.
음,
자, 왼쪽도 한번 보고. 이때 이제 너무 붙으면 그렇지, 약간 풀어주고 다시 꺾어주고. 잘하는데?
아, 그래요?
자, 이제 핸들 살짝 힘 빼면서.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꺾었다가 너무 붙을 것 같으면 핸들 살짝 놔줘.
네. 네네.
그럼 싹 풀리잖아. 그리고 또 다시 꺾어주고.
음,
그게 복원력이잖아요.
아,
자연스럽게 하는데 그냥? 그거 봐, 잘할 것 같아. 자, 가보자. 일단 우린 저 맨 위로 올라갈 거야. 저 홍대 입구 정문까지 가서 좌회전 할 거야. 자, 그럼 이제 길이 하나니까 쭉 가요. 속력을 조금 내보자. 자, 그럼 좌회전 할 거니까 어디로 붙어야 돼요?
이쪽, 여기로 붙어요?
그렇지. 그렇지. 왼쪽으로 이제 길이 늘어나잖아요. 자, 붙는데 저 앞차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깜빡이 켜고 있잖아요.
붙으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우리 오른쪽 나가야 돼. 우린 저 위에 올라가야 되거든? 사이드 보고. 지금 나가.
깜빡이 켜고,
아, 늦었어 이제. 자, 지금 저기 주차돼 있었잖아요.
네.
그럴 때는 빨리 보고 없으면 그냥 나가도 돼요.
아,
그때 이제 깜빡이 켜고 뭐하고 하면 늦잖아. 자, 일단 정지. 이제 신호가 바뀌었어요. 자, 지금 저 차는 비보호인데 좌회전 빨간불일 때 가죠.
네. 네.
자, 왜 그럴까? 원래 무슨 신호 때 가야 돼요?
초록불.
근데 왜 쟤는 지금 갔을까?
차가 멈춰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가 삼거리거든.
네.
길이 없잖아요. 차가 오는 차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저쪽 반대편 차들이 계속 오면 못 들어가요.
음,
파란불일 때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좁은 데는. 그러니까 지금 횡단보도 걸리고 차 안 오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빨간불인데도 그냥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이런, 그렇지, 출발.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들어가라는 거죠?
원래 이때 가야 되는데 이제 차가 막 오면 못 가요 이제.
그렇죠.
그럼 또 계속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지금 간 거야. 저 차는 아까 기다리다가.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 이 서울 시내는 많이 안 와봤죠? 이쪽 홍대, 신촌.
네네, 안 와봤어요.
그래. 길 모르니까 <laughs> 내가 다 얘기해 줄게, 길은. 그냥 내가 가자는 대로 막 가는 거예요.
네네.
내가 일부러 이제 막 회전하는데 골목길, 아까 얘기했던데, 골목길, 차 많은데 차선 변경, 끼어들기 이런 걸 다 해볼게요 한번.
네네. 네. 응.
주유까지.
아, 그죠.
주유는 해봤으니까 뭐. 셀프로 갈까요? 아니면 넣어주는 대로 갈까요?
넣는 데가 낫지 않을까요?
그래. 그럼 셀프로 갑시다. 셀프로 가서 본인이 다 넣고 이렇게 해요. 출발. 자, 이제 속력을 좀 내주고. 그렇지. 어느 정도 흐름을 맞추면서 가야 돼. 안 그러면 뒤에서 빵빵거려.
음,
뒤에서 빵빵거리는 건 싫다며.
맞아요. 네.
그러니까 빨리 속도를 내줘요. 오히려 늦게 가면 빵빵거려. 자, 신호 한번 더 보고 스톱. 자, 이럴 때 서줘야지.
음.
지금은 왜 섰냐면, 자, 우리가 횡단보도 약간 먹었어요.
아, 네.
약간 먹었어도 속도가 되게 느렸잖아요.
네.
앞차들 때문에.
네.
그러면 안 가는 게 좋아요. 횡단보도 약간 먹고 서도.
음,
그냥 서는 게 좋아요, 이럴 때. 근데 속도가 막 빨랐어.
네.
빠르고 막 저기서부터 쭉 치고 올랐어. 그럼 지금 정도면 그냥 아예 밟고 나가는 게 좋고, 앞에 차가 없었으면.
음,
자, 그럼 이제 여기는 좌회전이에요. 자, 길이 유도선이 없죠.
네.
그리고 길이 폭이 넓어요, 좁아요, 저쪽이.
좁겠죠?
지금 보기에도 좁잖아.
어, 네.
그치? 그러면 자, 이럴 때는 급커브예요, 약간.
음,
그러면 핸들을 언제부터 꺾냐면, 약간 유도선이 있으면 유도선을 약간 밟고 가는 게 좋은데, 자, 유도선이 없으니까 횡단보도를 지나면서부터 꺾어야 돼.
네. 아, 음,
그러니까 내 시야에 횡단보도가 안 보일 때쯤.
음,
그럼 그때부터 꺾기 시작하는데 확 꺾지 말고 가면서 꺾기 시작하면서 이제 저쪽 길을 봐야죠.
네네. 음,
그러면 중앙선을 빨리 봐야 돼. 중앙선.
아,
왜냐면 중앙선을 봐야 우리가 그 오른쪽으로 어디로 들어갈지 이제 그게 보이거든. 근데 지금은 안 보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중간쯤 가면서 보일 거야 아마.
음,
그리고 약간 엑셀을 밟아줘야 되고, 언덕이니까.
네.
말 많죠. 오디오가 심하면 안 되거든. <laughs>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
그죠? <laughs>
그러니까 요 지금 얘기하는 거를 나중에 할 때 이제 그런 거 잘 봐요.
네.
이렇게 막 신호 차선이 없을 때는 내가 언제부터 꺾어야 될지.
네네. 음, 음,
그럼 그때부터 꺾기 시작하는데 무조건 꺾는 게 아니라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음,
그게 이제 핸들감이죠. 내가 얼마큼 꺾어야 될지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회전이 어렵다는 분들은 다 그거예요. 내가 여기서 언제부터 꺾어야 되지?
네, 맞아요.
얼만큼을 꺾어야 되지? 그게 이제 어려운 거잖아요.
음,
근데 그게 정해진 공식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보면서 내가 더 꺾을 건지 덜 꺾을 건지 가면서도 조정을 하는 거야.
음,
그 중간에서라도. 대신 그걸 조정하려면 어떻게? 길을 봐야만 내가 조정을 할 수가 있어. 내 차가 그쪽으로 가는지 이쪽으로 가는지 안쪽으로 가는지 그걸 확인하면서.
음, 네. 음.
자, 동시 신호죠. 엑셀 밟으면서, 자, 안 보이면 지금부터 꺾어요. 저 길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꺾어요. 그럼 이제 중앙선이 보일 거예요. 더 꺾어야지. 더. 중앙선이 안 보이면 더 꺾어야 돼. 그렇지.
아,
그러니까 내가 중앙선이 안 보인다? 그러면 핸들을 더 꺾어야만 중앙선이 보이겠지.
네. 아하. 그러니까 유도선에 있을 때는 그래도 그건 그죠.
유도선이 있으면 유도선을 따라가면 되고, 밟으면서 가는 게 좋고.
근데 이런 데는 안 해봐가지고.
그렇지. 유도선이 없으니까 중간에서 안 보인다. 중앙선을 기준으로 잡는 거지. 자, 이제 여기서 비보 좌회전.
음,
자, 깜빡이 켜고 좌회전 합니다.
네.
자, 그럼 비보 무슨 신호 때 간다고?
초록불?
그렇지. 자, 지금 가도 되죠?
네.
자, 그럼 가면서 반대편 차가 오나 보는 거예요. 자, 일단 아직 꺾지 마요.
아,
자, 반대편 차가 안 보이니까. 자, 오죠? 그럼 우린 지금 서야 돼.
네.
그치. 쟤네는 가도 우린 서야 돼. 자, 그럼 이제 타이밍을 빨리 잡아야 돼요.
네.
안 올 때 신속하게 들어가야 돼.
음, 네.
자, 검정차 지나가면. 자, 준비, 출발. 자, 밟으면서. 그렇지. 길을 봐야 돼. 길을. 됐어. 됐어. 이제 보면서 이것도 조정하는 거야.
음흠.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핸들 얼마 꺾었지 모르잖아요.
네네.
일단 그 커브잖아.
네.
그럼 이제 길을 보면서 일단 조금 많이 꺾는 거야. 일단 많이 꺾었으면 약간 풀어주면서.
아,
좋아, 일단 직진. 이렇게 일방 통행 돼 있으면 일로 못 가는 거예요.
네네.
X, 이렇게 X 돼 있는 건. 자, 이제 이런 데서 차폭감이죠. 자, 일단 앞쪽으로 보면서 여기 닿나 거기 닿나.
그죠.
일단 앞쪽으로 보는 거야. 앞쪽.
음.
앞 창문 쪽으로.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장애물이 있으면 이제 마지막 우리 양 옆에 있는 게 사이드 미러니까 사이드 미러가 혹시 이런 차 치고 가는지 너무 피하지 말고, 너무 피하지 말고.
네. 아,
자, 너무 피하지 말고 사이드 미러만 안 닿을 정도. 안 닿죠?
네.
됐어. 그럼 가면 돼. 일로. 그러니까 그쪽에 안 보이잖아. 밑에 있으니까.
네.
그럼 잘못하다 그걸 박을 수가 있어. 얘 너무 피하려다가.
음.
자, 가자. 직진. 자, 우리 계속 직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데서는 좌우 차가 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속도만 약간 줄이고 보는 거야. 살살. 보고 직진.
어디로 가요? 직진.
보고 보고 오케이. 오케이. 자, 보면서. 여기는 일방이니까 반대편은 안 올 거야 아마.
네네.
그럼 우리 이제 그대로 가면서 이렇게 이제 튀어나온 사람들 조심해.
음.
저렇게 갑자기 탁 튀어나온다고 건물에서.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여기도 이제 속도를 약간 줄이고 일단 오른쪽 장애물이 먼저 닿나 보고 이쪽으로 붙여야지.
네.
그렇지. 속도 줄이고. 자, 안 닿죠?
네.
이쪽 닿나 보고. 일단 가까운 쪽이 먼저 닿나 보고 반대편 닿나 보고.
음.
자, 이제 사람이 가는데 못 가잖아요 우리가.
네.
그럼 이제 그냥 줄이면서 그냥 천천히 쫓아가야 돼 이거는. 이 사람들이 지금 피해줄 공간이 없잖아요.
그죠.
천천히.
그럼 이 사람들 이제 어느 정도 가까이 오면 우리 차가 오는 걸 알 거야 아마. 근데 저 사람 모자 <laughs> 뒤집어 쓰고 있어가지고 전혀 안 들리겠다. 오케이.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네.
자, 왼쪽으로 좀 더 가서 여기 사람 있으니까 이제 깜빡이 켜고 갑니다. 자, 좌우 보면서 자, 조금씩 앞으로 붙어요. 지금 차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와도 돼.
음.
좀 더, 좀 더.
음.
직진 차에 방해만 안 되게. 자, 없죠?
아니.
좀만 더. 이제 왼쪽 차도 봐야 돼요. 저렇게 자전거가 올 수도 있어요, 갑자기. 자, 지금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 돼. 이때 급하게 나가면 오히려 더 안 좋아요.
네.
자, 풀고. 자, 그럼 반대편 차가 오면 걔만 보지 말고 오른쪽을 봐줘요. 내가 오른쪽만 안 닿게 붙여준다.
음.
그렇지. 오른쪽 앞쪽으로. 그렇지. 그리고 이제 가다 보면 이렇게 갑자기 개문발차 문 열리는 차 있거든.
네.
그런 것도 조심해야 돼. 자, 이제 회전교차로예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 거고, 자, 진입하는 차 없으면 가도 되고, 진입하는 차가 있으면 서야 돼.
이쪽.
자, 가요. 자, 이제 꺾어서 여기를 돌 거예요. 돌아서 저쪽으로 나갈 거예요. 회전교차로 해본 적 있어요?
네.
신호는 없고 이렇게 반대로 돌면서 도는 차가, 글로 갈 거야, 글로.
일,
도는 차가 우선이고, 왼쪽에 달 것 같으면 풀어주고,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제. 오른쪽. 자, 근데 여기 주차차 때문에 우리가 못 가죠.
네.
그럼 이제 넘어가요, 중앙선. 넘어가서 반대편 차 안 올 때 이제 빨리 가요. 반대편 차가 오면 이제 우리가 피해 오죠. 자, 그럼 속도 줄이고.
빨리 가야 돼요.
자, 우리가 피해줄 때가 있어. 자, 천천히 최대한 일로 붙여줘. 여기 닿지 않게. 그렇지. 천천히 속도만 줄여요. 그럼 저 차도 우리 차를 볼 거예요. 자, 또 온다.
음.
자, 그럼 우리가 이럴 때는 빨리 가서 절로 나가는 게 좋았는데. 자, 그럼 속도 줄이면서, 줄이면서.
그러니까요.
<laughs> 됐어. 너무 또 확 피하려고 그러지 말고.
네.
직진. 우린 쭉 직진할 거야. 자, 진입하는 차 있나 보고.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죠. <laughs> 지금 그래서 사람 없는 거예요, 이 정도면. 원래 사람 더 많아요. 그러니까 여긴 주말엔 못 들어와요.
음.
자, 여기도 이제 왼쪽 장애물, 오른쪽 장애물. 그럼 왼쪽 장애물이 먼저 안 닿게 살짝 피해주고, 너무 많이 피하지 말고 오른쪽도 봐고.
네.
자, 이제 지나가면 다시, 그렇지. 또 이제 얘가 닿나 보고, 다시 또 오른쪽. 그렇지. 지그재그로 피해주는 거예요. 쟤네가 일부러 저렇게 가라고 저렇게 세워놓은 거예요. 차가 지나갈 수 있게.
음.
자, 우린 또 직진할 건데, 아, 길이 막혔네. 잠깐만. 여울마다 차 없는 거리. 저 앞에 못 가죠. 저 앞에 못 가죠.
네.
왼쪽으로 갑시다, 그럼. 왼쪽.
천천히 가, 천천히. 그렇지. 오토바이 조심하고. 자, 오른쪽. 여기 일방 아니죠? 갑시다. 가도 돼요.
들어가도 돼요?
<laughs> 들어가도 돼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자, 이럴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자, 속도 줄이고. 속도만 줄여줘.
네.
사람이 오면. 그렇지. 아우, 확 꺾지 마. 확 좀. 그 사이드 미러가 달 수 있거든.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런 데서 확 확 꺾으면 안 돼. 자, 속도 줄이고. 자, 얘 이제 닿나 보고. 오케이. 다시 오고. 뒤에 빵빵거려도 신경 쓰지 마.
아, 네. 어,
이럴 때 천천히, 천천히. 자, 이 사람 조심해. 이때 사이드 미러가 칠 수가 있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 조심해야 돼.
아,
자, 가요. 자, 이럴 때 내가 늦게 간다고 해서 빵빵거린다. 신경 쓰지 마. 쌩까 그냥.
음,
내가 천천히 가면 돼. 안전하게.
네.
사람 있는 데서 빨리 못 가니까.
그쵸.
됐어, 됐어. 그렇게 많이 틀지 마요. 사이드 미러만 안다면 그냥 앞으로 나가는 게 좋아. 그 사람이 옆에 지나갈 때 사이드 미러 닿나 꼭 보고 천천히. 이때 이렇게 요럴 때 조심해야 돼.
네.
살짝 툭 치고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음,
자, 이게 뒤돌아 있는 사람 조심하고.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이 소리가 잘 안 들려.
아, 네.
그럼 우리 차가 와도 신경 쓰지 마. 뒤에 빵 한 번 더 거려도 신경 쓰지 마. 자, 천천히. 됐어. 됐어. 우린 직진. 저 위로 올라갈 거야.
눌러요?
저 위로 올라갈 거야. 저 위로. 자, 앞으로 조금씩 붙어줘. 응, 붙어줘요. 자, 얘 보내주고. 자, 붙어줘요. 조금씩 사람 온다. 그러니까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붙어주는 거야. 그렇지. 가요, 이제.
음,
오케이. 직진. CU 따라갑니다. CU.
전 성격이 되게 급한가 봐요. <laughs>
제가 지금 우리한테 지금 초보운전 붙여놨거든.
네.
그러니까 계속 빵빵거리는 거야.
음, 그 꼭 붙이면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야. 다른 사람이 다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맞아요.
근데 붙이는 게 좋아요, 처음.